아, 또, 아, 또. 갑자기 떡볶이 먹, 떡볶이 먹고 있어, 갑자기.
왜?
나 보여? 아직은 안 보이겠지.
<laughs>
<laughs> 서버에 접속하는 중. 아, 근데 노래가 되게 으스스하다.
너네 그 음악 끌 수 있어.
어떻게 건데?
그거 오케이 오케이.
이따가 끌게. 노래 무서워. <laughs>
맞아, 음악 좀 무서워.
아, 또, 아, 또. 갑자기 떡볶이 먹, 떡볶이 먹고 있어, 갑자기.
왜? 너 들어왔냐 근데? 어, 들어왔네 들어왔네.
예.
예, 태극기 만들어놨거든요?
네. 지금 어딨어요, 당신?
저기요, 저 태극기를 만들어놨는데
어딨어요?
티피 티피
저기 지금 용암 떨어지는 거 저 당신인가요?
아닌데요? <laughs>
야, 나 사, 야, 야, 야. 와!
야, 일로와!
죽는다! 화살 줍줍.
야, 빨리 일로 태극기로 올라와봐. 새로운 멤버, 새로운 멤버 킹호입니다. 아직 이 친구가 이제 저기요?
어딨어요?
저기요, 카메라에 좀 들어.
지금.
<laughs> 나 여기 있는데요.
야, 잠깐, 야, 누구야, 저기? 야, 바닥에 저건 또 뭐야?
저기요, 저예요. 여기 여기 있다고요. 여기 여기.
아니, 근데 뭐, 너 누구, 뭐, 어디 보고 말하고 있는 거니?
나 지금 카메라. 어?
나,
<laughs> 야, 내가 티피 해줄게. 됐다. 야, 나 여기, 나 여기, 나 여기 옆에 있잖아.
어, 야.
여기, 여기 앞에 봐. 내가 보고 있는데 봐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. 자, 새로운 멤버 히-, 혹 킹호입니다. 킹호. 예, 킹호씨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? 저기요.
잠깐만요. 저 정비 좀 할게요.
자, 아무튼 이 친구가 아직 그 스티브 스킨에서 이제 바꾸질 못해가지고요. 예. 스킨을 나중에 아마 바꿔올 것 같아요. 예. 야, 이거 멤버가 한 명 더 추가되니까 이거. 나중에 심플도 마크 자바 에디션을 이제 깔게 되면 자네 이건 내 서버에서 나도 안 했던 것 같은데. 자, 오늘은 에, 뭐 환영식이었고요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야, 게임,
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킹바. <laughs>
<laughs> 게임 모드 치고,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.